여러분은 살에 걸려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기도와 식도의 근육이 약해져 음식을 목으로 넘기는데 어려움이 생기는 질병을 연하곤란 또는 삼킴장애라고 합니다. 노인 3명 중 1명이 가지고 있는 질병이며 식사 중에 기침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하곤란의 대처법 중 하나는 점도 증진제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같은 물이지만 왼쪽에 있는 물은 점도 증진제를 첨가하여 점도를 증진시켰습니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평상시 마시는 물의 점도입니다. 빠르게 물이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의 양에 맞춰 점도 증진제를 첨가합니다. 원하는 점도가 나올 때까지, 점도 증진제가 다 녹을 때까지 저어줍니다. 다음으로 점도 증진제를 첨가하지 않는 물과 첨가한 물의 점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식도를 반으로 잘라 펼쳐 보았다고 생각해 봅시다. 식도와 기도의 근육이 약해져 있는 경우 일반적으로 마시는 물은 빠르게 흘러 식도가 아닌 기도로 넘어가 기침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점도 증진제를 첨가한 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점도 증진제를 첨가한 물의 경우 속도에 맞춰 흐르기 때문에 식도와 기도의 문이 천천히 닫히더라도 살에 걸릴 확률이 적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점도 증진제를 첨가하여 연하곤란 또는 삼킴장애 분들의 섭취에 대한 불안이 해소되어 섭취량이 높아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